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껏 답도 없는 수준의 만년 똥캐로서의 삶을 살아오다가 얼마 전 팔패받고 떡상한 각성 쿠노이치 가이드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각성 쿠노이치는 사하륜이라는 거대 차크람을 던지고 휘두르고 돌리고 하며 적들을 무자비하게 도륙내는 암살자 직업입니다. 근데 속지 마세요. 얘 컨셉만 이러지 사실은 그냥 근접 전사입니다. 쿠노이치 클래스 고유기로 상대로부터 자신의 모습을 은폐시키는 은신 스킬과 도주, 진입 등 여러 상황으로부터 대응할 수 있는 나무 토막 같은 스킬을 보유하고 있지만 암살보단 정면에서 치고받는 타입의 스킬들을 보유하고 있어 실제로 플레이 중에 암살캐답던 느낌은 전혀 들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늘 소개드린 이 친구가 그닥 매력이 없다는 이야기는 또 아닌데요. 현 시점 각성 쿠노이치의 가장 큰 강점은 높은 지속딜, 순간딜 포텐과 준수한 공격 범위, 그리고 기동성에 있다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이 직업의 극딜기인 희연무, 원무 스킬은 팔 초 쿨에 약 삼만 삼천구백 퍼, 이만 구천팔백 퍼라는 무시무시한 개수를 지니고 있고, 그러면서 딜타임도 짧고 범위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알쌀하게 빠져있어 현 시점 기준으로 정말 어느 구간의 사냥터에서도 개쩌는 사냥 효율을 보고 있는 팔방미인 같은 직업이라 평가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콤보 command도 단조롭게 구성되어 있어 조작감 자체도 그리 어렵지 않단 건 역시 큰 메리트라 볼 수 있겠네요. 다만 방어율이 매우 좋지 못합니다. 물론 암살 클래스가 물몸인 건 매우 당연한 사실이지만 그러자니 이 직업은 암살자의 탈을 쓴 전사 직업이어서 이 부분이 나름 치명타로 적용되기도 하거든요. 여기다 본스킬 포함 전방가드도 꼴랑 두 개뿐이 되지 않고 말이죠. 음, 그럼 토치님, 얘는 그냥 유리대포 같은 애란 거네요. 사냥 못하는 거 아님? 근데 또 그렇지 않습니다. 소남 사하무, 희연무, 빗발치는 달빛과 같은 추력, 극딜기마다 크고 아름다운 수준의 높은 피흡 효과가 붙어있는데 여기에 쿠노이치 특유의 짧은 콤보 사이클 덕에 이러한 피흡기들의 회전율이 좋아 사실상 유지력이 매우 뛰어난 편에 속하기 때문이죠. 덕분에 직사만 당하지 않는다면 높은 피흡력을 바탕으로 꾸준한 사냥이 가능하단 것도 이 친구의 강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해서 정리하자면 현재로서 매우 높은 딜성능과 유지력, 그리고 준수한 타점 범위 등을 고루 갖추고 있고 여기에 조작 난이도 또한 그닥 어렵지 않아 뉴비부터 고인물까지 정말 두루두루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직업이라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기동성에 대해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쿠노이치의 기동력 자체는 꽤나 준수한 편이지만 그 사용감이 그리 좋지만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깨비걸음, 무기스왑, 도깨비 인사, 그림자 밟기, 힘줄 자르기, 월쇠, 월영비 스킬 등을 조합하여 사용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최근까지 출시된 사냥터들 대부분이 한자리 사냥터거나 혹은 동선거리가 매우 짧게 구성되어 있어 현재로선 그리 복잡한 느낌으로 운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여 보시는 것처럼 도깨비 걸음, 힘줄 자르기, 월쇠, 월영비의 운영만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것이죠.
그럼 이어서 각성 쿠노이치의 핵심기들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극딜기인 원무 스킬이 있습니다. 해당 스킬은 무려 설치기이기 때문에 단순 지속딜 특화 직업이었던 우리 쿠노가 남부럽지 않은 수준의 순간 폭딜 포텐까지 갖추게 해준 킹갓 스킬이라 할 수 있죠. 사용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특정 스킬 사용 중 좌클릭 입력을 통해 흐름기로 발동하던가 아님 슬롯창에 등록하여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지간한 상황에선 좌클릭 입력으로 흐름기로 사용하는 게 좋지만 간혹 콤보가 꼬이거나 하는 경우엔 슬롯 사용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음은 예열기인데 반월배기, 광명추, 요경탄 연계가 그것입니다. 사용 시 공격력, 공격속도 증가, 그리고 방어력 감소 효과를 한 번에 빠르게 수급할 수 있어 사실상 쿠노이치의 짧은 콤보 사이클을 만들어준 일 등 공신이라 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은 닌자 회피입니다. 이전 회피 이동의 대대적인 개선 덕에 이제는 해당 스킬의 사용감이 크게 좋아져서 현재로선 매우 요긴하게 쓰기 좋은 스킬이기 때문이죠. 하여 보시는 것처럼 도깨비 걸음과 섞어 사용해주면 보다 안정적인 느낌의 포지션 선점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본 스킬은 손안 사하무 쪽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각성 쿠노이치의 특화 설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광명추 스킬엔 치와 공속 증가 효과를 설정해주시면 좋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해당 스킬은 쿠노의 예열기 중 하나여서 빠르게 핵심 버프를 챙겨갈 수 있기 때문이죠. 같은 이유로 요경탄 스킬엔 모든 방어력 감소와 이동속도 증가를 넣어주고 손안 사하무 스킬에도 모든 방어력 감소와 함께 피흡 효과를 챙겨주세요. 해당 스킬은 짧은 쿨 타임과 준수한 딜기수를 지니고 있고 여기에 평타기 특성상 공격 타수도 많아 메인 반각기가 빗나가거나 하는 등의 상황에서 대처하기가 매우 좋기 때문이죠. 다음 히어무 스킬엔 모든 방어력 증가랑 피흡 효과를 넣어 안정성을 높여주고 마지막 신인분격, 난격 사하륜 쪽엔 백어택 치명타 피해를 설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콤보입니다. 먼저 예열기인 반월배기 일 타, 광명추, 그리고 요경탄 연계를 야물딱지게 사용해주는데 이런 반월배기의 자체 공격속도 증가, 광명추의 자체 근접공 증가, 특화의 치명타 확률, 공격속도 증가, 그리고 요경탄 스킬의 자체 방어력 감소 효과와 특화의 방어력 감소, 이동속도 증가 효과를 빠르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요경탄 사용 이후 좌클릭 꾹을 통해 원무를 깔아주면 되는데 만약 원무 설치 타이밍을 놓쳤다면 슬로키를 통해 발동시켜주세요. 그럼 여기서부터가 극딜 타임인데 그 전에 회피기로 백어택을 잡아준 뒤 난격 사하륜, 경탄추를 연달아 사용해주고 곧바로 히어무 스킬을 멋지게 파바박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난격 사하륜의 사용 효과로 특화의 백어택, 치명타 피해 증가 버프를 받을 수 있고 경탄추의 사용으로 자체 다운 어택 피해량 증가, 그리고 히어무의 사용으로 특화의 방어력 증가 버프를 수급할 수 있죠. 히어무의 사용이 끝났다면 흐름, 공분의 사용으로 다시 한번 긁어주고 이어서 신인분격의 사용으로 특화의 특피증을 다시 한번 재수급해주고요. 다음 월세, 첨륜, 그리고 빗발치는 달빛까지 야무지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빗발치는 달빛의 사용으로 다시 한번 자체 방어력 감소 효과를 가져갈 수 있고 이후 마무리로 손안 사하무 스킬을 사용해주면 되는데 이때도 특화로 설정해둔 방어력 감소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콤보 일 사이클이고요. 해당 콤보는 무한 사이클이 가능하니 몹들이 죽지 않았다면 곧바로 다음 사이클로 이어나가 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소개드린 콤보랑 여러 도움이 될 만한 추가 정보는 모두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둘 예정이니 궁금하신 분들께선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출시 이후서부터 이제까지 쭉 비루한 삶을 이어오다가 드디어서야 광명을 찾게 된 각성 쿠노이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높은 딜성능과 유지력 등을 바탕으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 여기에 더해 그 조작감까지 상당히 재밌는 편이라 적당한 난이도에 성능 좋고 손맛까지 좋은 직업을 찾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플레이를 강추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오늘 소개드린 각성 쿠노이치의 실전 운영편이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아디오스.